쫓겨난 귀신은 다시 들어오려고 애쓴다.
귀신들의 속성은 사람의 몸에 잠입해서 거주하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오랫동안 안락하게 지냈던 사람에게서 쫓겨났다고 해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 들어오려고 애써요. A 집사의 경우 몸 안에는 수백 마리 이상의 귀신들이 잠복해 있었으며 완전히 쫓아내는데 매일 30분간 2주일의 시간이 걸렸죠. 약한 귀신들은 매일처럼 수도 없이 나갔지만 센 놈들은 엄청나게 저항하며 버텼고 맨 마지막에 나간 놈은 가공할 만한 능력을 가진 놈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성령께 그놈의 정체와 해결책을 물어보았더니 회개 기도를 철저하게 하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날 밤 아내의 꿈에 자그마한 얼굴의 사내가 땅에 얼굴만 내놓고 누워있는데 일어나는 것을 보니 몸이 산만했다고 했어요. A 집사가 아침에 기도를 시작하면서 저의 요청대로 회개 기도를 시작했는데 커다란 울음과 함께 폭포수처럼 눈물이 터져나왔고 꼬박 2시간 동안 회개 기도만 했다고 해요. 그러고 나서 놀랍게도 몸에 붙어있던 귀신이 모두 떠나버렸다고 고백했어요. 귀신이 떠나간 몸은 날아갈 듯이 가볍고 평안하고 상쾌한 느낌이었는데 난생 처음으로 그런 기분이 들었다고 해요.